네, 안녕하십니까. 예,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한강 둔치에 나와 있는데요. 저기 지금 제 뒤쪽에 지금 보이는, 예, 저곳은 바로 이제 덕은지구입니다. 덕은지구. 그리고 요거 이제 주변 좀 보면서, 아, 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아, 제가 찍은, 아, 위치를 한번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자, 바로 이제 여기 이제 한강공원, 예, 한강공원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찍었고요. 어, 처음에 영상 시작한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쪽 덕은지구를 바라보면서 영상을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리버파크 브릿지는 요 이쪽입니다. 아, 여기 이제 생겨서 제가 여기 주차장에서 리버파크 브릿지를 한번 영상을 찍었고요. 그래서 쭉 걸어와서 이쪽 한강 보이는 이곳에서 또 영상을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럼 영상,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저 보이는 저것이 바로 덕은지구입니다. 자, 덕은지구가 지금은 이제, 이제 아파트 보이시죠? 예, 이제 아파트 이제 입주가 올해부터 시작이 되고요. 지금 이제 지식산업센터는 그 앞, 앞쪽으로 해서, 도로 앞쪽으로 해서, 어, 지금 계속 지금 지어지고 있고, 또 분양을 조금 앞두고 있는 것도 있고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 덕은지구가 다 조성됐을 경우에, 아, 굉장히 아주 그냥 저 제이의 상암처럼, 어, 발전된 것으로, 어, 저 이제 미래를 딱 청사진을 그려보면, 아, 그렇게 이제 보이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는 이제 한강, 한강 쪽으로 지금 넘어와 있으니까 여기 한번 보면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저는 덕은지구 지금 건너편 쪽에 지금 와 있고요. 아, 이쪽은 이제 덕은 이제 고양 이제 생태공원 쪽이랑 다목적 운동장 있는, 아, 이제 그쪽입니다. 지금 저, 저곳은, 영상에 보이는 저곳은 바로 이제 그 보도육교입니다. 보도육교. 자, 덕은지구에서 이쪽 이제 한강, 예, 한강공원 쪽으로 넘어올 수 있는, 예, 보도육교인데요. 지금 한 이제 서울 방향 쪽으로 되는 곳에, 아, 저렇게 돼 있고, 반쪽 정도, 어, 또 이제 또 고양시 방향 쪽으로 되는 데는 아직, 아, 연결이 안 돼 있는 상태, 지금 공사 중입니다. 지금 공사 중이고요. 이제 이제 보도육교가 이제 완성이 되면, 완성이 되면 여기 이제 뭐 아파트 주민들은 물론이고, 지금 한참 이제 지식산업센터 이제 뭐 짓고 있고 또 분양도 하고 있잖아요. 예. 아, 그러면 이 이제 보도육교를 통해서, 예, 점심시간이, 점심시간에 직접적으로 아니면 퇴근 시간 이후에 이 이제 보도를, 육교를 통해서 이쪽으로 싹 넘어오십니다. 자, 자, 넘어오시면 바로 한강이죠. 네. 자, 걸어서 넘어오면, 넘어오는 겁니다. 예, 차 타고 돌려면 좀 거니, 걸리고 여기 가양대교 쪽이니까요. 네. 그러니까 걸어서 이렇게 점심시간이나 뭐 퇴근시간, 아, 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럼 아마 한강 쪽으로 한 번 더 좀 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공원 앞에서 이렇게 한강 앞에까지 좀 왔습니다. 네, 한강이 바로 보이는 곳까지 지금 왔는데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보도육교를 통해서 내가 원하면, 원하면 언제든지 이렇게 한강을, 네, 앞에 둘 수 있다. 아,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덕은지구는 이제 고양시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이제 서울하고 이제 인접을 해 있기 때문에 이제 지역 번호도 이제 공이로 해서 이제 서울 지역 번호로 쓰죠. 그러니까 서울 번호로 쓰고, 어, 서울이랑 인접해 있고, 그리고 이런 한강이랑 인접, 아주 초인접해서 이런 한강, 초특급 한강 프리미엄을 갖춘, 네, 아주 미래 투자 가치가 높은, 아, 이제 그런 곳입니다. 덕은지구. 자, 보시면, 그렇죠? 자, 이 한강 딱 둔치 멀리서 보는 저 덕은지구를 한번 보세요. 예, 초에 다 이제 지식산업센터도 멋지게 다 건물들이 지어지고 했을 경우에, 아, 여기 바로 제이의 상암. 네, 여기 바로 도로도 바로 탈 수 있다는 게 아주 지식산업센터에서, 어, 큰 또 장점이죠. 예, 이 도시화고속도로를 바로 탈 수 있는 곳, 예, 바로 탈 수 있는 곳, 삼십 초도 안 걸립니다. 진입. 예, 탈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아, 이제 일도 일이고, 이런 이제 휴식을 위한, 힐링을 위한 이런 이제 한강 프리미엄을 갖추고 있다는 거 아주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자, 덕은지구, 덕은지구 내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아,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 아직 받질 못하시거나 그동안 모르셨는데 이제 아신 분들, 아, 지금 이제 육, 칠 블록 분양을 좀 앞두고 있습니다. 네, 육, 칠 블록 분양을 앞두고 그 이전에 지금 입주 의향서를, 어, 지금 받고 있습니다. 자, 입주 의향서를 빨리빨리 신청을 하셔서, 예, 조금이라도, 어, 이런 좋은 기회에 선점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자, 자, 덕은 육, 칠 블록. 자, 이쪽이 이제 육, 칠 블록입니다. 이쪽이. 이쪽이 이제 육, 칠 블록이고요. 지금 이제 주유소 있잖아요. 여기 있죠. 주유소. 주유소 뒤쪽으로 해서 여기 오피스텔도 이제 두 개 동이 생기고요. 예. 그다음에 여기 지산이, 예, 이제 두 개 동.
오 층까지는 연결되게 이제 브릿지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육, 칠 블럭에 덕은 디엠씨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 이렇게 지산 이제 분양을 좀 앞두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이제 오 블럭이죠. 네, 오 블럭. 그 다음에 이 공간, 공간 있는 이곳에 여기 이제 상업용지 한 십오 층짜리 건물 들어올 거고, 여기는, 여기가 이제 주차타워 자리입니다. 주차타워는 한 십 층 정도. 그리고 이제 오 블럭에 아, 이제 건물 높이도 한 백 미터 정도 어, 이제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 칠 블럭, 아, 위치, 자, 이렇게 되신다는 거, 아, 설명드렸습니다. 저는 지금 덕은지구 이제 건너편에 이제 한강, 예, 한강공원에서 아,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 봤는데요. 아, 자, 그럼 관심 있으신 분들 빨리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